이제 본격적으로 아리아리 정선의 이제 바다의 맛, 예, 고등어를 저희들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
그거 밥하고.
밥이랑 예, 요 위에다가
밥에 딱 얹어가지고. 나 밥이지.
이제 정선의 바다의 맛. <laughs> 정선에는 바다가 없는데. <laughs>
아까 안 짜다 그랬는데.
아니 향이도 이게 살 가까이 냄새 맡아보니까 이 짠내가 납니다. 고등어 특유의, 예, 양념이 짝 됐다는 거죠.
고등어 짠. 예. 아까 안 짜다 그랬는데.
아니 향이도 이게 살 가까이 냄새 맡아보니까 이 짠내가 납니다. 고등어 특유의, 예, 양념이 짝 됐다는 거죠.
고등어 짠. 예. 그거 맛있.
그 기본 베이스가 또 된장이 들어가가지고 그
예. 비린 걸 다.
비린내를 완전 그냥 원천 봉쇄를 했어요.
예, 전혀 아직 비린 없네. 바로 나버렸네. 다양하지 뭐.
근데 뭐 이 맛은 다 아시겠지만 이거 곤드레가 양념하고 이게 고등어 그 기름하고 이렇게 섞여가지고 이게 너무 맛있습니다. 이걸 그냥 밥에다 올려가지고 이렇게 이것만 먹으면 또 심심하니까 여기에다 고등어 살을 또 발라가지고
예, 맛있어요.
돼지 감자도 하나 얹어갖고 먹어.
돼지 감자를 올리라고 해. 어디? 아, 요거 이 친구. 이렇게.
또 감자하고 또 다른 맛이지, 그죠?
아니.
맞아요.
감자되면 좀 더 달아.